안녕하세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데이터 사이언스학과 석사과정 2학기 이다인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논문은 Minimax Optimal Privacy Preserving Sparse PCA in Distributed System이라는 논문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Introduction 소개를 하고, 두 번째로 본 논문에서 소개하는 Privacy Preserving PCA의 간단한 소개를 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로 해당 아이디어의 알고리즘을 소개하고, 마지막으로 성능이 어떻게 되는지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Introduction입니다. PCA는 데이터 분석에서 차원 축소를 할 때 가장 널리 사용되는 도구로 알려져 있습니다. 본 논문에서는 여러 데이터 제공자들이 함께 분석을 하는 경우를 가정하고 있습니다. 여러 데이터 제공자들이 자신들의 데이터를 노출하지 않고, 즉 물리적으로 데이터들을 병합하지 않고 공동으로 분석할 수 있도록 PCA를 재설계할 필요성을 느껴 본 논문의 아이디어를 제안했다고 합니다. 본 논문에서 Differential Privacy라는 개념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데이터 분석에서 데이터 프라이버시 노출에 대한 정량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하나라고 합니다. 특히 데이터에 적당히 노이즈를 추가함으로써 개인정보 유출을 막으면서 동시에 정확도도 챙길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노이즈는 엡실론으로 표기하고 있습니다. 본 논문에서는 Differential Privacy를 Differential Sparsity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데이터에 노이즈를 추가해서 분석을 하면 노이즈가 데이터에 담긴 개인정보를 교란시켜 민감한 정보를 유출할 수 없도록 하기 때문에 Differential Privacy 방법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Related Works입니다. Related Works는 크게 세 가지로 설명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 Model Free PCA는 이전에 연구되었던 다른 Privacy Preserving PCA에 대한 모델들입니다. 이전의 모델들에는 Sublinear Queries, Private PCA, Mod SULQ, Annualized Gauss 등이 있습니다. 이 모델들은 고차원의 데이터에서 성공적으로 적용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Locally Differential Privacy of PCA입니다. Differential Privacy에서 노이즈를 추가하는 위치에 따라서 local 혹은 글로벌로 나뉘게 됩니다. 본 논문은 좀 더 interactive한 환경을 제안했고, 각 데이터 제공자들이 어떤 프로토콜을 통해 query에 대한 응답을 하면서 정보를 내보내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방금 설명한 local과 글로벌의 차이에 대해 좀 더 설명하자면, 글로벌은 데이터 제공자들이 믿을 수 있는 관리자에게 private한 데이터를 넘겨주면 관리자가 데이터에 노이즈를 붙여서 다른 유저들에게 제공을 하는 방법이고, local은 데이터 제공자들이 믿을 수 없는 관리자에게 데이터를 넘겨주기 전에 노이즈를 붙여서 전달하게 됩니다. 그럼 관리자는 데이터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모른 채로 다른 유저들에게 제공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다시 Related Works로 돌아와서 세 번째 주제는 High Dimension PCA입니다. PCA에서 차원은 데이터의 변수의 개수라고 볼 수 있는데, 고차원에서 저차원으로 축소되면서 각 데이터들이 원래 담고 있던 정보가 유실될 수 있습니다. 고차원일수록 데이터가 표현해야 하는 공간이 복잡해지기 때문에 유실되는 정보가 많아지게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PCA에서 가장 궁극적인 목표 중 하나는 이러한 차원의 저주를 극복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한 차원의 문제를 power method라는 방법으로 완화했다고 합니다. 본 논문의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고차원 데이터의 프라이버시 보호에 초점을 맞춰 Distributed PCA를 연구하고 알고리즘의 관점에서 빠른 속도와 합리적인 복잡도를 가진 효율적인 알고리즘을 설계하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섹션입니다. Privacy Preserving PCA를 가능하게 하는 framework를 소개합니다. 그림에 보이는 S는 샘플 세트를 의미하고 Q는 공분산 행렬의 추정된 고유 공간의 직교 행렬을 의미합니다. 데이터 제공자와 중앙 서버가 서로 통신하게 되는데, 알고리즘의 반복에서 중앙 서버는 현재의 Q를 보냅니다. 데이터 제공자는 Q를 받고 노이즈를 추가해 D 곱하기 K 크기의 행렬 H를 계산합니다. 그리고 다시 중앙 서버로 보내게 됩니다. 중앙 서버가 Q를 업데이트하고 이 과정을 반복하게 됩니다. 섹션 3에서는 Privacy Preserving PCA에 대한 알고리즘을 소개합니다. 알고리즘에서 보이듯이 인풋으로 S 데이터 샘플, large N 데이터 제공자 수, small n 데이터 세트 샘플 수, Q0, Q의 초기값이 있습니다.
파라미터 값으로는 S hat sparsity 파라미터, large T 최대 반복 횟수, 엡실론과 델타, Differential privacy 파라미터가 있습니다. 먼저 초기값 Q0가 들어가면 thresholding 과정과 SynQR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후 5번에서 각 데이터 행렬을 이용해 공분산 행렬을 계산한 후 정규 분포로부터 랜덤으로 값을 뽑아 G라는 행렬을 만들게 되는데 이 행렬이 노이즈가 될 행렬입니다. 그러고 나서 행렬 H를 계산합니다. 이 과정이 Privacy Preserving 단계가 됩니다. 이후에 SynQR과 Threshold 과정을 반복해서 거친 후 최종 아웃풋으로 QDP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은 앞선 알고리즘 1에서 나온 thresholding과 SynQR 알고리즘입니다. 알고리즘 2는 thresholding 과정입니다. Euclidean norm을 기준으로 행을 정렬하고 norm에서 행렬 V의 상위행 S hat 개에 해당하는 행들의 집합을 S라고 했을 때 thresholding의 결과 V tilde는 위에서 정한 S에 의해 indexing 되지 않은 행은 0을 취하고 S에 의해 indexing 된 행은 원래 행렬 V의 행과 같은 값을 취하는 행렬을 리턴하게 됩니다. 알고리즘 3은 SynQR 과정입니다. 인풋으로 행렬 A를 넣으면 행렬 Q와 R의 곱으로 분해되는 과정인데요. 이때 Q는 직교 행렬이고 R은 Upper Triangular Matrix입니다. 다음 섹션은 Accuracy와 Privacy에 대한 소개입니다. 이 섹션에서는 Minimax Optimal Estimation Error에 대한 분석을 소개합니다. 엡실론과 델타는 Differential Privacy 파라미터이고 이 파라미터 값들이 작을수록 프라이버시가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Estimation Error에 대한 분석을 얘기하기 전에 몇 가지 필요한 정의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감마라는 스칼라 값을 정의합니다. 감마는 고유값의 차이를 나타내는 값인데요. 다음과 같이 람다 k와 람다 k 플러스 1의 차이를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다음은 알파와 타우라는 파라미터를 정의합니다. 시그마, 엡실론, 델타는 노이즈 레벨을 뜻하는데 이 노이즈 레벨, 샘플 개수 n, 데이터 제공자 수, 공분산 행렬의 고유값 람다와 thresholding 파라미터를 고정하면 새로운 파라미터 알파와 타우를 정의할 수 있습니다.
또한 rho라는 걸 정의하게 되는데 본 논문의 분석에서 수렴 속도를 나타내는 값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ubspace distance라는 것을 정의합니다. Estimation error가 subspace distance에서 분석이 이루어지는데 직교열을 갖는 행렬 U와 V를 D차원 공간의 두 개의 부분 공간 U와 V에 대한 행렬이 되고 또 이러한 행렬 역시 직교열을 가지며 부분 공간을 span하는 행렬이 되어 두 부분 공간들이 서로 직교하게 됩니다. 그리고 U와 V 사이의 거리를 subspace distance라고 정의하며 다음과 같이 표기하게 됩니다. 앞선 정의들을 이용하면 다음과 같은 에러에 대한 부등식을 만족하게 됩니다. 이때 각각의 에러들은 아래와 같은 수식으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이때 statistical error와 privacy error는 다음과 같이 축약하여 나타낼 수 있고 여기서 C', C' rho 그리고 알파는 고유값, sparsity 파라미터, differential privacy 파라미터에 의해 결정되는 파라미터라고 합니다. 알파가 충분히 작고 차원 D가 매우 크면 privacy error가 statistical error보다 작은 것을 만족하게 되는데 statistical error보다 훨씬 작은 privacy error로 differential privacy를 보장할 수 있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다음 그림은 앞 슬라이드에서 설명했던 내용에 대한 그래프입니다. 굉장히 작은 privacy error로 높은 프라이버시를 달성할 수 있다는 그림입니다. 마지막 섹션입니다. 본 논문의 DPS PCA의 성능을 소개합니다. 사용한 데이터는 공분산이 시그마, 평균이 0인 다변량 Gaussian 분포로부터 독립적으로 생성한 샘플들을 사용합니다. 파라미터로 D는 10의 3승, N은 10의 5승, K는 5, S star는 10, large T는 10, S hat은 50으로 고정하고 실험을 했습니다. 그래프 A를 보면 델타를 0.3으로 고정해서 엡실론 값이 달라짐에 따라 subspace distance를 그린 그래프이고 그래프 B는 엡실론을 2로 고정하고 델타 값에 따라 그래프를 그린 것입니다.
파라미터 값이 작을수록 프라이버시가 더 보존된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그래프 A를 기준으로 봤을 경우 델타를 고정하고 가장 작은 엡실론 값 0.5를 보았을 때 이 주황색 그래프가 가장 프라이버시를 잘 보존할 수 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즉 distance는 값이 작을수록 좋은 것이므로 엡실론이 0.5일 때 distance는 큰 값을 유지해서 accuracy가 다른 엡실론 값들과 비교해서 떨어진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대신 프라이버시와 accuracy는 trade-off 관계이므로 accuracy가 떨어지는 만큼 프라이버시는 가장 잘 보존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앞서 소개했던 다른 PCA 방법들인 mod SULQ와 PPCA와 비교한 결과입니다. 아까처럼 D는 10의 3승, N은 10의 5승으로 고정을 하고 실험을 했습니다. 그래프 A는 델타를 0.3으로 고정하고 엡실론 값을 X축으로 두고 subspace distance를 그린 그래프입니다. 그래프 B는 엡실론은 1, 델타를 0.1로 고정해서 dimension을 X축으로 두고 subspace distance를 그린 그래프입니다. 주황색 선이 본 논문에서 주장하는 DPS PCA 알고리즘인데요. 앞의 비교와 마찬가지로 distance가 가장 작은 값일수록 좋다고 해석할 수 있으므로 그래프 A에서 distance가 점점 작아지고 있는 주황색이 가장 accuracy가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래프 B에서 주황색이 dimension이 커져도 작은 distance를 유지하고 있으므로 고차원에서도 accuracy가 다른 알고리즘보다 좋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고리즘의 효율성을 비교한 표입니다. PPCA 방법은 Gibbs 샘플링 방법을 사용해 각 반복당 Big O D의 세제곱의 시간 복잡도를 가지고 mod SULQ의 경우는 차원 D가 커질수록 추정 정확도가 빠르게 떨어져 비교가 불가합니다. 그에 비해 DPS-PCA는 반복당 Big O D의 제곱으로 가장 효율성이 좋다고 합니다. 따라서 알고리즘의 정확도 면에서 효율성 면에서도 좋은 성능을 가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